안녕하세요. 오늘은 불량식품 아까 여기 보이시나요? 이거 한번 해봤잖아요. 후기. 오늘은 줄넘기를 한번 먹어볼 거예요. 추천 좀. 어, 됐다. 오늘은 줄넘기를 한번 먹어볼 거예요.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되는 거를 두 개, 두 가지가 하나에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 하는 법 알죠? 무슨 놀이였지? 이렇게 하는 거 알죠? 이렇게 해서 먹는 건데 전 그냥 해봤으니까 먹도록 하겠습니다. 풀러서. 옆에 친구도 짭짝거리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뭐 먹고 있어서. 먹어볼게요. 얼굴 공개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음, 맛있어요. 네, 이제 끝내도록 하겠고요. 다음 시간에는 아마도 이거 먹어볼 거예요. 팡스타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